이 학년이 시작되었고 첫 전공에 설렘이 가득하였던 나는 열정을 가득 안고 강의실로 향했다. 그날 교수님께서는 수업 시작 전 어떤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를 해주셨다.
호주에서 소프트웨어를 공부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거든? 관심 있으면 신청해 봐라.
그 말씀을 듣자마자 내 머릿속에는 단 한 생각뿐이었다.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되겠다. 언젠가는 코딩을 잘해내고 싶다는 욕심도 있었고 무엇보다 해외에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꼭 잡고 싶었던 나는 그날부터 열심히 지원서를 쓰기 시작했다. 결과는 선발이었다. 이 기회를 주신 교수님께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과 이 감사한 마음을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훌륭한 배움을 얻고 오리라 다짐했다. 그렇게 호주에 도착하였다. 목적은 소프트웨어 역량 강화와 영어 실력 향상이지만 생애 첫 해외라는 설렘은 학습보다 호주에서의 생활을 더욱 기대하게 만들었다. 첫 주에는 설렘에 부응하듯이 호주에서 즐길 수 있는 많은 것들을 즐겼다. 레드와인도 마시고 무소음 클럽도 즐기고 맛집도 찾아다녔다. 낭만과 여유에 취해있던 것도 잠시. 둘째 주부터는 프로그램의 취지에 아주 맞아떨어지는 학습이 시작되었다. 오전에는 학교에서 수업을 듣고 오후에는 특강, capstone 디자인, Coursera 온라인 강의를 들었다. 특히나 하루 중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한 것은 capstone 디자인이다. 나를 포함한 우리 조원 모두가 capstone 디자인 수상에 욕심이 가득해 새벽 늦게까지 회의를 하고 피피티를 만들고 어플을 구현하기 위해 노력했다. 물론 어플 구현은 컴퓨터공학과 언니 오빠들의 피땀 눈물에도 순응하지 않았고 컴퓨터 과부하로 폭발해버려 없던 일로 되었다. capstone 디자인을 준비하는 과정 동안에는 서로에게 예민해지고 힘들기도 하였지만 그만큼의 열정이 서로에게 다 동기부여가 되어주었다. 그리고 한국에 돌아와 진행되었던 capstone 시상식에서 우리 조는
최우수상 찾아보샵 박진영 컴퓨터 정, 컴퓨터.
당당히 최우수상을 차지하였다. 호주에서의 경험은 나의 인생에 아주 큰 자양분이 되었다. 내가 꿈꾸고 실현할 수 있는 세상은 도전하고 생각하기에 따라 아주 넓어질 수 있다는 것. 진심인 마음으로 목표를 향해 나아간다면 뭐든 해낼 수 있다는 것. 어쩌면 나와는 멀게 느껴지던 분야에서도 나의 길을 찾을 수 있다는 것. 나의 가능성을 믿고 꿈꾸는 대로 삶을 펼칠 수 있다는 자신감. 이 모든 것을 깨닫게 해준 오 주간의 호주 생활이었다.